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오늘은 미니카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제 90년도 중반쯤에 공중파의 달려라 부메랑이라는 애니메이션이 방영이 됐어요. 그 당시에 이 애니메이션이 엄청 인기가 좋아가지고 이 미니카가 열풍적으로 인기가 많았어요. 아마 제 나이 또래 분이시나 그때 나이 당시에 이제 학교를 다니셨던 분들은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거의 한 반에 한 20, 30명은 가지고 놀았다고 보셔야 돼요. 지금 오늘 이렇게 채널의 취지와는 조금 다르긴 한데, 요 이제 미니카를 보면 자동차를 이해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시대에 제가 가지고 놀았던 미니카랑 이 신형으로 나온 미니카들을 한번 어떤지 다른지 어떻게 다른지 한번 그거를 설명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이건 옛날 모델이랑 비슷한데요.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똑같아요. 옛날이랑. 여기 뒤에 돌려서 카울을 열면 이렇게 새시가 나오죠. 미니카 모터가 있고, 건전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이제 타입 2라는 종류의 미니카 같아요. 저도 미니카는 많이 몰라서 요거는 이제 아마 모르시는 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다 이쪽에 놔두고, 이 미니카 같은 경우에 제가 진짜로 어렸을 때 많이 가지고 놀았던 타입이에요. 슈퍼 원샷이라고 하는, 많이 보셨죠? 딱 봐도 기억나시죠? 요 타입이 제가 가장 많이 가지고 놀았던 그 미니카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에 가지고 놀았던 신형 모델이 있어요. 일명 이제 모터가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모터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모터만 이렇게 딱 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있었고요. 이것도 이제 열어보면 보시면 이 사시 자체가 경량화를 위해서 이렇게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다 제거를 해서 가볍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차 폭이 넓고 좀 차체가 낮아서 바람 저항도 덜 타고, 자동차로 따지면 연비도 좋고 성능 좋겠죠. 요 단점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이 미니카는 요 부분이, 이 커버, 이제 모터 커버 부분이 플라스틱인데 요 부분이 잘 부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없으면 자꾸 모터가 이렇게 빠지니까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component 중에 이렇게 따로 나오는 제품도 있었어요. 금속으로 돼가지고 조금 이제 모터 아래를 받쳐주니까 냉각 효과도 있고 부러지지도 않고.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금속. 이거는 아마 정품 제품은 아니고요. 아마 다른 회사에서 만들어서 나왔던 것 같아요. 이제 이 미니카들 같은 경우에 구형 모델들이라 좀 안 좋은 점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자동차로 따지면 이렇게 분해를 해보면, 아이고, 손톱이 없어서 이렇게 살짝 걸쇠를 밀어주면 빠지는데, 뒤에도 한번 빼볼게요. 모터 쪽도 탈거를 하면 이쪽 보시면 구동부가 다 한쪽에 이렇게 쏠려 있어요. 이렇게 구동부가 한쪽에 쏠려 있기 때문에 만약에 힘이 전달된, 모터에서 힘이 전달되면 이쪽 바퀴 쪽에 아무래도 구동 능력이 더 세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밸런스에 있어서 상당히 좋지가 않아요. 또 미니카가 단점 중에 하나가 차동 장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오래 가지고 놀면 바퀴도 헐거워지고, 왜냐면 코너에서 돌 때 안쪽 바퀴보다 바깥쪽 바퀴가 많이 돌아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부하가 생겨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이쪽 바퀴나 이쪽 바퀴나 한쪽이 돌면서 헐렁헐렁해져서 빠져요. 이제 요런 부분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아마 모르시는 분도 왜 저게 자꾸 가지고 놀면 빠질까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 많이 이걸 취미로 삼는 분들은 이 이제 샤프트를 긴 거를 연결하고 휠에 구멍을 뚫어서 더 튼튼하게 고정하는 그런 방법을 쓰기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가공하는 거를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냥 소장을 하고 그냥 이제 전시를 하는 그런 타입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그렇게 선호하진 않고요. 그런 건 이제 경주를 좋아하시는 분, 미니카 경주를 좋아하시는 분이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발된 게 이렇게 신형 모델이에요. 이게 저도 이제 이거는 성인이 돼서 산 거라서 좀 생소한데, 딱 열어보면 똑같아요. 여는 건 똑같이 돌려서 열고 보시면 건전지를 좀 바깥쪽으로 넣고, 모터가 좀 특이하죠. 모터를 보면 아이고, 손톱이 없어서 제가 손톱이 없어서 잘 안 빠지는 관계로 빼놓은 걸 보여드릴게요. 모터를 보시면은 이게 우리가 많이 가지고 놀았던 그런 모터잖아요. 이제 골드 모터라든지 블랙 모터라든지 용 모터라든지 유명한 모터들 있잖아요. 그런 모터들은 이제 좀 쓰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규 제품들만 쓰이는 것 같고요. 이제 더블 샤프트 모터라고 해가지고 바깥쪽으로도 나와 있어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이제 자동차로 따지면 프로펠러 샤프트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없어도 구동력이 앞뒤로 배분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동력이 앞뒤로 배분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 단점은 아무래도 조금 미세하게 샤프트가 길기 때문에 모터 무게가 좀 더 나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 더 꽂아 볼게요. 이렇게 한번 작동을 해보면 이 건전지 집어넣을 때 잘 넣으셔야 돼요. 왜냐면은 방향이 있기 때문에 잘못 넣으면 고장나지는 않는데 늘어나요, 자체가. 이런 식으로. 이게 MA 샤시라고 신형 좀 모델이고요. 이거 아까 봤던 요 이제 슈퍼 X 샤시에서 이게 단점이 참 재밌는 샤시긴 한데, 아래로 모터가 빠지는 게 재밌는 것 같긴 한데, 결국은 아래로 모터가 빠져도 별로 이익이 없어요.
왜냐면은 미니카는 배터리를 생각보다 빨리 달기 때문에, 배터리가 빨리 달기 때문에 카울을 자꾸 벗겨야 된단 말이죠. 그럼 어차피 카울 미니카, 그러니까 건전지를 빼는 횟수보다 모터를 빼는 횟수가 더 적기 때문에 어차피 배터리 갈면서 같이 모터를 빼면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번거로운 거죠. 카울 또 열고 미니카 또 배터리 갈고. 그래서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요즘에는 또 신형이 나왔어요. AR 샷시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아래로 카울을 벗기지 않아도, 이 바디를 벗기지 않아도 아래쪽에 다 오픈이 되면 이렇게 모터랑 건전지가 이쪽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요것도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모터를 집어넣고 배터리를 방향에 맞춰서 집어넣고, 이렇게 배터리가 미세하게 통통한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플라스틱 제품이기 때문에 깨지거나 늘어나거나 헐거워질 수 있어요. 이거를 장착을 해주시고, 모터만 이제 배터리만 다 달면 교환하시거나 충전하시거나, 그리고 또 모터를 간다고 했을 때도 모터를 교환하고, 참 좋은 시스템이죠. 근데 이거는 단점이 아까처럼 모터가 중앙에 있질 않아서 똑같이 이 프로펠러 샤프트가 들어가야 돼요. 한쪽에 치우쳐져 있다는 게 단점이죠. 열어보면 참 얘는 딱 보면 아래랑 위가 잘 구별 안 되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커버를 다 닫으면 이게 지금 언더 쪽이고 이게 위쪽인데, 뭐야 이게. <laughs> 처음 보시는 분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얘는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오픈되고요. 이렇게 기어들을 빼고 이렇게 샤프트가 아래쪽으로 들어가고 한쪽으로 다 치우쳐 있죠. 단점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미니카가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이게 큰 단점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자동차를 배우는 사람으로서는 상당히 좋은 시스템은 아니죠. 근데 실제 차도 보면은 한쪽이 등속 조인트가 짧고 길고 그런 게 있어요. 변속기가 이렇게 있으면 변속기의 중앙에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한쪽 방향으로 나와서 가기 때문에 밸런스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이 이렇게 브레이크를 딱 잡거나 급출발을 딱 하면 휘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왜냐하면 구동력 배분이 다르니까. 그리고 또 박스를 보시면 옛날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그림이 더 조금 세련돼진 것 같기도 하고 간단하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정보들이 있고, 지금은 시간 관계상 제가 다 조립을 했기 때문에 박스만 있는 거고요. 설명서도 옛날이랑 거의 비슷해요. 이런 식으로. 좀 두꺼운 통통한 박스가 있고, 좀 통통한 박스가 있고, 조금 얇은 박스가 있고, 이제 샤시나 샤시 종류에 따라 이제 두껍거나 좀 부피가 크면 좀 두꺼운 데 들어있는 것 같고요. 또는 이제 한정판이나 그런 애들 보면 이제 카울이 두 개 들어있는 제품도 있어요. 이 제품이 그런 제품 중에 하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한 3, 4분 정도 찍으려고 했는데 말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영상이 길어졌어요. 다음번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은 주변 옵션 파츠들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퍼라든지 아니면 베어링이라든지 그런 걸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